자, 지금부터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골드애플, 뭐 수량은 그렇게 많진 않지만 50개 멸망전 시작합니다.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미라클 아대, 익스트림 벨트, 용맹의 날개, 프린세스 로이드, 강력한 힐라, 환불, 너클, 용기의 날개, 미라클 두손도끼, 팻공, 팻장비 마력, 기운찬 플레드, 지혜의 날개, 황망 50%, 아대 공격력, 팻장비 증폭, 동물. 아, 짜증나. 아, 여기서 안 버려지지? 자, 마저 깔게요. 미라클 샤이닝 로드, 환생의 불꽃, 비장식 신폭, 순백 5%, 항공격력, 에너지 소드. 아, 자리 옮겨야겠다. 아, 지금 28개 남았는데, 카리아인의 날렵한 소울. 오, 푸페콩! 푸페콩! 지렸다! 푸페콩! 씨. 와, 씨. 본전 뽑았다. 진짜 본전 뽑았다. 와, 푸페콩!
와, 푸페꽁. 여기서 푸페꽁이 나와줍니다. 크, 지렸다. 진짜 지렸다. 어? 와. 일단 본전. 일단 본전. 진짜로 일단 본전. 네. 와, 역시 방송을 해야 돼. 그죠? 뭐야, 쟤. 와, 푸페꽁 지렸습니다. 진짜로. 와, 여기서 푸페꽁이 나오냐. 야. 와, 오늘 내 운빨 다 쓴 것 같아, 진짜로. 와, 푸페꽁. 골드애플 까면서 처음 해봐요. 푸페꽁은 진짜로. 와, 혀 꼬이는 것 봐. 대박. <laughs> 와, 지렸다, 진짜. 와, 잠깐만. 님들 진짜 여러분 잠깐만. 자, 마저 깔게요. 26개 남았는데, 24개 만에 본전 찾고 지금. 미라클 데스페라도. 핵장비 증폭. 버려. 버려, 필요 없어. 비장식 증폭. 핵장비 공격력. 아, 이거 좀 경매장에 올리고 해야겠다. 아, 인벤이 자리가 없다. 아, 저 컨텐츠 중에 이렇게 잘리면 안 되는데.
샤이니 레드 파이렛 마이스터 심볼, 미라클 스템마, 환불, 혼돈 60%, 액세서리 마력 50%. 아, 내가 원하는 건 지금 이런 게 아니라고. 스잠! 오! 각인의 안장. 또 자리가 없어. 아, 미치겠다, 진짜. 잠깐만. 아, 레시피 다 팔아야겠다. 와, 진짜로 자리 너무 많이 차지한다. 이것도 얼마 안 하네? 자, 일단 15개 남았고요. 나머지 진행하겠습니다. 방마, 증폭, 펫장비 마력, 방어구 공격력, 용맹의 날개, 10개 남았다. 9개, 8개, 7개, 6개, 5개, 증폭, 버려, 버리고, 버려. 와, 진짜 결국 푸페콩 하나가 날 살리는구나. 금빛 에디셔널, 소울 인챈터, 신속의 날개, 순백 10%. 네, 이렇게 해서 50개가 모두 끝났고요. 녹화를 종료합니다. 자, 우리 지금 여기서 이득 본 거는 푸페콩 하나네요. 푸페콩 하나가 날 살렸네. 녹화를 종료합니다.